구찌야, 밥 줘, 밥? 응? 응? 아, 귀여워.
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얼마나, 너 진짜 많이 컸다.
그치? 그래, 다리가 원래 이렇게 길지 않았어.
없어? 없어?
<laughs> 구찌야, 구찌야, 구찌야. 구찌야, 거기 뭐가 있어? 아니, 구찌야. 어허, 그건 물어듣는 거 아니야. 구찌야, 구찌, 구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구찌야. 오, 우리 구찌 옆모습 잘생겼는데. 오유, 우리 구찌. 너 또 나한테 달려오면 안 된다. 아, 너 구찌 털 많이 자랐다잉. 우리 구찌 어린이 되더니 털도 많이 자랐네. 엄마, 얘 수염도 엄청 긴 거 알아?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그치? 그치, 그치? <laughs> 야. <laughs> 그치? 그치, 좋아?
캠 해도 돼. 그게 해녀지 있어.
그치? 왜 굳이 거기서 그러고 있어?
시끄러. 응, 네가 왜 짖어? 네가 왜 짖어?
저기 구석구석 봐봐. <laughs> 그치야? 그치?
똥 잡는 거야, 쟤? 근데 밑에 깔아줘야 돼, 확실한 건. 저거.
우리가 쳐다보니까 오는 거 봐.
패드?
저기 패드 깔려있던 거 엄마가 치운 거야.
그 패드 말고.
그치야, 왜 쳐다봐? 빼빼빼.